미쳤네. 미친놈. 아, 미친놈 저거 씨. 아, 미친놈이. 미친 새끼야.
다 같이 완주한다는 느낌으로 한 시간 루틴입니다.
알았어. 한 시간? 아, 뭘 또 하려고 또. 야, 푸시업 백 개야? 진짜 미쳤네.
그냥 그냥 막 적은 거 아니야?
아씨.
아는 거 다 적었네. 아는 거 다 적었네, 미친놈아. 할 수 있는 거 다 적었. 노적 노적기도 적지 그래?
왜 줄넘기도 해, 줄넘기.
로잉 로잉 이십 킬로그램도 적지 그래?
줄넘기도 해.
이렇게 보는 루틴.
와, 대박이다. 야, 오늘 한 시간이 길겠다. 아, 아, 씨.
자, 출발!
야, 씨. 저번에 나 이거 백 개 하고 뒤질 뻔했는데 오늘 씨, 백 개를 지금 몇 번을 하는 거야.
천삼백 개.
씨. 아, 쉬어야지. 팔 킬로그램 바꿔도 돼, 괜찮지.
아까 아까 안 바꾸신다고. 아까 안 바꾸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.
아니, 끝났으니까 놀고 있잖아.
번복 금지. 불백 잡는 순간 번복 금지.
어? 뭐라고?
불백 잡는 순간 번복 금지.
미친놈. 노약자 어드밴티지 없어?
그 오십, 오십오 세 이상.
십 년.
아니, 나는 어드밴티지를 줘. 이렇게 딱 끝나. 어차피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.
오늘 다 같이 하기로 한 거 아니었습니까?
그니까 노니까.
괜찮습니다. 어제 저도 늦게 끝나기 때문에.
아, 미친놈 저거 씨. 아니, 나 진짜 지금 팔꿈치 너무 아파서 그래.
어, 저 아프십니까?
그럼 너무 아프지.
거의 그 여기까지 일 번까지만 하고 이 번부터 어드밴티지 하겠습니다.
어드밴티지를 줘. 그래, 알았어.
세 명 끝나면 그때 끝나는 걸로.
어?
우선 우선 하시면.
알았어.
오케이, good.
어우야, 씨.
암수로 출발.
안 들어.
뭐?
암수로 출발.
이 미친 새끼야.
걸어가시면 됩니다.
해, 그냥.
노딱, 노딱 아니야, 노딱.
Let's go! 암수.
Let's do it. 어, 여기는 헷갈린다.
잘 세요.
이게 제일 헷갈려.
아니, 몇 개 했어?
팔십 개.
오, 진짜? 스물네 번 했어? 와, 아, 미쳤다, 씨.
세다.
나는 열 개씩 세 번 했어.
삼십 개 했습니까, 지금?
어.
백 개를 목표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나이도 많고 눈 감아도 돼요.
어, 그래, 알았어. 아, 고마워.
아, 고마워. 현우랑 역시 어 탁월한 선택이야. 나 그러면 씨피 하면 되는 거지? 어, 씨피.
팔꿈치 안 쓰는 거는 이제 에프엠으로 하고.
아, 당연하지. 아, 그럼 그럼. 아, 이거 이거 백 개만 줄여도 어디?
어제 여기서 다, 다 에프엠이야. 이것만 해도.
어. 호흡이 안 들어와서 호흡이. 나는 <laughs> 심장도 안 좋고 <laughs> 폐도 안 좋아서.
Let's go.
아니야, 잠깐만.
그래도 몸은 좋지 않습니까?
관상용, 관상용, 관상용,
몸은 제일 몸은 제일 좋은데.
몸 제일 좋은, 제일 좋은.
관상용.
내가 몸을 제일 좋아.
그냥 이거 다 관상용이야.
이거 안 돼?
이 새끼 봐라.
이거 안 되냐고!
아, 아, 아니야,
오!
Let's go, let's
Let's go,
아, 아,
go!
let's go!
Ten, ten, ten! Ten by ten!
오케이.
이제 스윙 스쿼트, let's go!
Let's go!
스윙 스쿼트!
알았어.
여기부터 열 개, 백 개.
타이밍
스무 개.
빨리 하고 쉬어야지.
Let's go!
아, 미친놈이 저번에 백 개 하는 것도 빡세는데 이거 봐봐요. 천삼백 개야. 아, 제정신이냐고. 야, 나 무릎 아파. 아, 아, 야, 어, 어떡하지? 아, 현우야, 나 무릎 아파.
백 개! No save, no save.
No mercy.
No mercy, no mercy.
요즘 제일 좋아한다고 하잖아.
아, 미친. 아, 또라이들. 아, 내가 또라이들 너무 키웠어. 당분간 우리 교육 잠깐 쉬자. 아, 이제 이 시간이 싫어졌어. 내가 원래 좋아했잖아.
본인이 만들었는데.
아, 내가 원래 이거 되게 좋아했는데 얘 오늘한테 싫어졌어. 아, 진짜로.
내가 만든 교육 시간.
아, 얘가 애들을 싫게 만들어 자꾸. 아, 아, 나 진짜 무릎 아파.
파이팅. 어차피 다음 세트 무릎 안 쓰기 때문에.
그 이제 걸을 때 또 팔꿈치 아프시고.
나 근데 진짜 아파. 아, 계속 욕 나와.
아, 등이 아파.
다섯 개 더 해야지.
들켰다 들켰다.
이번 주 월수죠? 월수 네 시? 알았어.
해야지.
월수 오케이.
저거 안 지우고 대충.
오늘 했던 루틴 그대로 이렇게 화요일 날.
이거 잘 외우세요? 월요일, 월요일 이렇게.
Let's go, let's go.
더 뒤로, 더 뒤로.
더 앉아야 됩니다. 더 습관 다운.
더 깊게.
쉽지 않다 진짜. 못하겠어 하려고.
열다섯 개 했어. 그러면
지금 육십 개입니다.
그러면 육십 개. 아니지.
아까 사십오 개라 하셨잖아요.
아니 아니 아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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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 개. 너 이제 몇 개 했어?
저 지금 칠십 개 했어요.
나 칠십오.
왜 일어나시면?
Let's go!
아, 칠십오. 나 십오 개 시켰어. 칠십오 맞아.
십오 개 치면 육십이 맞지 않습니까?
처음에 열 개 하고 다 칠십오 맞아.
아, 육 세트?
아, 이거 확인해봐야 돼.
어, 어, 비디오 판독 조심하셔야 조심하셔야 됩니다.
여기 어차피 마치 비디오 있기 때문에 나중에 봤는데 아닐시 아닐시 이거 이거 공격 다 걸어야 돼요.
육십 개씩.
어, 좋아. 자, 좋아.
각자 백 개 아닐시.
아니, 아니, 이거는 내 말이 맞아.
이번 거, 이번 것만 일단. 이번 거.
이번 것만.
아, 이번 것만.
어, 이번 거.
육십 개냐 칠십오 개냐 논쟁.
나, 아니, 아니, 칠십 개.
칠십, 아까 칠십오 개로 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칠십 개. 아니.
Let's go!
Let's go, let's go.
나, 나 칠십 개. 나 칠십 개. 칠십 개 맞아.
해봐. 나 하나 이겼어.
야, 나 이거 팔이 너무 아픈데?
한숨 다 핍니다.
육십오 개 했다, 육십오 개. 나, 나 몇 개 했다고?
육십오 개요?
저 지금 팔십 개 했어요.
너 금방 끝날 때까지 할게.
어, 그냥 같이 백 개 가시는 게 나아요. 육십오 개면.
아니야, 나 지금 이거.
아까 삼십오 개였는데 육십오 개 됐잖아.
어, 나 이거 고장났어.
비디오.
아까 삼십오 개였는데 갑자기 너무 빠른데.
완벽한 복귀.
아, 지금 숫자를 못 세겠어. 힘들어서. 너무 힘들어서. 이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. 아, 아, 아.
아, 배 아파. 오늘 복근 너무 추가돼 있는 것 같아.
십오, 십오, 이십오, 삼십오, 사십오, 오십오. 아, 오십오 개, 오십오 개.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오십오, 오십오.
야, 이렇게 하면 이제 스무 개 하겠다, 야. 야.
아, 그러니까 내가 이게 쉬워졌다니까, 내가 이 시간이. 아우, 지겨워, 진짜. 가슴이 지금 너무 아파.
중간에 여기 와주시면 저도 이거
하루 안 올라가서 이게 다이어트입니다.
넷, 힘을 세게, 힘을 세게. 다섯, 아홉, 마지막. 좋아.
하나, 둘, 셋.
예!